공자와 노자가 누가 위일까요?
노자.
나이가 노자가 위라고 해요. 네, 나이도 나이인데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것은 누가 지혜가 위일까요? 노자도 성인, 공자도 성인이라고 하는데 누가 위일까요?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여기에도 석가모니, 소크라테스, 그다음에 그 예수, 네 명 들어가는데 노자 안 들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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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그래서 이
알려지지 않아서 그래요.
공자지만은 실질적은 노자입니다.
예.
이야기는.
알려지지 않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한국에는 더더구나 안 알려졌어요.
그게 진짜로.
안 알려졌어요. 지금 노자에 대한 도덕경은 147개로 언어로 번역이 돼 있대요.
그래요?
노자의 사상은 어떤 근본적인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 적용이 되는데, 공자의 유교 문화는 중국, 한국 이런 어떤 동양에서만 먹혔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공자가 많이 이걸 얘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어떤 나라에서 적용이 안 됐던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한정적인 거예요.
그렇죠.
너무 다 전체가 이게 왜 그러냐면 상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근데 노자 사상은 뿌리에 대한, 예를 들면 우리가 꽃을 키워보잖아요. 그러면 꽃에 잎이 중요합니까? 뿌리가 중요합니까?
뿌리.
뿌리가 중요하죠. 나무도 그래요. 나무를 이제 딱 사왔는데 나무 이파리 보고 사와서 너무 무성한 거예요. 근데 뿌리가 몇 개 안 나와서 이걸 사겠습니까? 아니면 잎은 몇 개 안 달렸는데 뿌리는 엄청 좋아. 어떤 걸 사겠습니까?
뿌리 좋은 거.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어떤 거예요? 보이는 것만 본다 이거지.
그래요, 맞아요.
예, 이제 뿌리를 봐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지금은 그러니까 인생 연구는 뿌리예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한국에서는 쭉 지금까지 유교 문화가 이어져 오는데, 중국은 시대에 따라서 이렇게 했다가 비판받았다가 이렇게 했다가 비판 막 그렇거든요. 마오쩌둥 시대는 비판받았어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예의를 보여지는 예의가 별로 안 중요해. 한국 사람들은 그 유교 문화 그대로 받아서 모습이 딱 공자가 절도 하고 제사도 하고 이게 다 유교 문화잖아요. 근데 중국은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만나서 옛날에는 그 마오쩌둥 시대 이전에 중국 사람들은 역시 절도 하고 그리고 예의도 몸에 보이는 그 자세의 예의가 다 있었어요. 근데 마오쩌둥 시대에 와서는 비판을 받아버렸어. 왜? 공자 사상이 너무 수직 문화라고.
마오쩌둥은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인간은 평등하다. 지위가 높든 나이가 많든 학식이 많든 그건 중요하지 않고 인간과 인간은 평등해 라고 주장한 게 마오쩌둥 사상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은 비판을 해버렸고 그 다음에 쭉 가다가 지금 다시 시진핑 시대 와서는 또 공자를 이렇게 또 올렸어요. 그래서 한국에도 공자 학원이 있어요. 왜? 중국 문화를 알리는 데는 유교 문화로 들고 나오면 좀 대표적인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그래서 시대에 따라서 바뀌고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 하는 게 이제 유교 문화. 왜? 그거는 뿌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 노자는 공자를 많이 비판했어요.
비판.
네, 비판을 많이 했어. 왜? 너무 예의만 얘기하고 있다.
예.
주나라 예법에 대해서 굉장히 주나라 예법에 대해서 예, 주나라 예법에서만 계속 얘기를 하니까 노자가 공자를 보고 주공의 뼈가 썩은 지가 언젠데 아직도 그 얘기만 하냐 이렇게 노자가 비판을 한 것 보면 하나 근거가 돼요. 두 번째, 공자가 노자를 만나보고 평가한 게 있어요. 내가 오늘 노자를 만나서 드디어 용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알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노자와 공자 누가 위에요?
노자.
노자가 위에요.
나이가 20살 차이네.
예.
20살 차이.
예. 나이 차이도 있는데 실은 뭐 나이 차이는 별개고 이제 어떤 깨달음의 차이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